안녕하세요. 산들마켓입니다. 오늘은 고추 재배에 있어서 자주 발생하는 문제, 바로 칼슘 결핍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고추의 건강한 성장을 위해 칼슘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칼슘 결핍 증상이 나타났을 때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제가 한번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칼슘이 고추에 중요한 이유 첫 번째, 칼슘은 고추의 세포벽을 강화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고추의 세포벽이 튼튼해야 외부의 스트레스나 병해충에 잘 견디고 뿌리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뿌리가 튼튼해야 고추는 물과 영양분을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는데, 칼슘이 부족하면 뿌리의 성장도 저조되고 이로 인해 전체적으로 고추의 성장이 둔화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칼슘은 고추의 품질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고추의 단단한 조직을 유지하고 수확 후에도 쉽게 부패되지 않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칼슘은 고추의 수확량과 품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럼 칼슘 결핍이 발생했을 때 고추는 어떤 증상이 있을까요? 잎맥이 먼저 황화되고 생장점 부위가 위축되어 갈변하거나 고사합니다. 또한 과실에는 주로 측면이나 끝부분에 함몰된 흑갈색 반점이 나타나거나 부패된 것 같은 증상이 나타나는데, 심한 경우 꽃봉오리가 없어지고 싹이 멈추거나 성장이 억제되기도 합니다. 칼슘 결핍 원인에는 토양 내 칼슘이 부족한 경우 고추는 필요한 만큼의 칼슘을 흡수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문제는 특히 산성 토양에서 자주 발생하는데, 토양의 pH가 낮으면 칼슘의 흡수가 어려워지기 때문이에요. 칼슘은 체내 이동성이 낮아 오래된 잎에 많이 흡수되더라도 뿌리에서 공급이 충분하지 않으면 새 잎의 결핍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물빠짐이 좋은 토양에서만 고추가 잘 자라는데, 과도하게 물을 주면 고추의 뿌리가 과도한 수분을 흡수하면서 칼슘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수분이 너무 부족해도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 고추 재배 포장을 만들 때 칼슘 비료를 충분히 살포하더라도 질소, 칼리, 마그네슘을 다량 살포하면 칼슘의 흡수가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기온이 너무 높아 건조하거나 저온 다습한 경우에도 뿌리의 활력이 저하되어 결핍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럼 칼슘 결핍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인 해결책은 칼슘 비료를 사용하는 겁니다. 칼슘 비료는 다양한 형태로 제공되는데, 칼슘염이나 석회를 토양에 뿌려주면 칼슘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료를 너무 많이 사용하면 오히려 토양의 pH가 불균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적정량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추는 pH가 6.0에서 6.5 사이일 때 잘 자라는데, pH가 너무 낮으면 칼슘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으므로 석회를 사용해 pH를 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염화칼슘 0.3% 액을 5일에서 7일 간격으로 2, 3회 엽면 시비해 주시면 효과적이고, 고온기에는 칼슘제를 다른 약제와 혼합하여 살포하시면 오히려 약해를 유발시킬 수 있기 때문에 혼용 살포는 피해 주시면 좋습니다.
식물체 내 흡수가 빠르고 약해로부터 안전한 아침 시간에 살포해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칼슘 결핍을 미리 예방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균형 잡힌 비료를 사용하여 칼슘뿐만 아니라 질소, 인, 칼륨 등의 영양소가 균형 있게 공급되어야 되고, 토양이 건조하지 않도록 관수에 신경을 쓰고 비온 뒤에 배수를 잘하여 습해로 인한 뿌리의 기능 저하를 막아야 되는데요. 가물다가 갑자기 수분을 흡수하게 되면 열매 갈라짐, 칼슘 결핍 증상과 같은 생리장애를 발생이 증가되기 때문에 물주기가 가능한 곳에서는 주기적으로 관수를 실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생육이 왕성하기 시작하면서 열매가 많이 달린 식물체는 서로 양분의 경합을 하기 때문에 적당한 솎음 작업을 통해 착과수를 조절하는 것도 영양장애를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특히 피해를 받은 가시를 빨리 제거하는 것이 다음 꽃이 생기는데 유리하고요. 고추는 따뜻한 기후에서 잘 자라지만 너무 더운 날씨에는 칼슘 흡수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시설하우스에서 고추를 재배할 때는 고온기 한낮에 차광막과 송풍팬을 활용하여 시설 내 온도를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유익한 영상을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